그 육군회관, 공군회관 이건 다 있는데 그죠? 해군회관도 있죠. 해병대 회관은 없다면서요. 제가 해병대 회관을 만들어준다는 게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. 근데 이거 왜 없어요? 이것도 좀 챙겨봐 주십시오. 해병대 역할이 사실은 이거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데.
네, 해병대가 사실 소위가 많이 돼가지고 해군으로부터 재정과 인사권이 독립한 지가 불과 한 7, 8년뿐이 안 됩니다.
그렇죠.
예.
해병대는 다른 준사군 체제와 관련해서 다른 저기 의견 있어요?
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군 균형 편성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. 해병대가 국방부나 합참에 장군직이나 대령직이나 이런 것들을 법제화해서 지금 육해공군만 명시가 돼 있습니다.
네.
일정 비율을 반영이 된다면 더욱더 국가와 국민이 원하는 해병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해병대도 승진할 기회를 더 많이 줘라. 그 말이죠?
이게
충분히 해병대 장교들이 그만한 능력을 할 수 있고 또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사령관에서 믿고 있습니다.
참고하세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